육십 세에 시작하면 늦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투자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열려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은퇴했는데 주식 시작하기엔 너무 늦지 않았을까? 그런데 통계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육십 세 남성은 평균 이십삼 년 이상, 여성은 무려 이십팔 년 이상을 더 삽니다. 다시 말해 육십 세부터 시작해도 평균적으로 팔십 대 중후반까지 이십에서 삼십 년의 투자 기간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그 긴 시간 동안 자산이 꾸준히 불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복리의 힘을 기억해 보세요. 천만 원을 연 육 퍼센트 수익률로 이십오 년 두면 약 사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매달 삼십만 원씩만 적립해도 이십 년 후에는 일억 원이 넘는 자산으로 바뀝니다. 바로 이게 돈이 돈을 버는 구조이고 시작하는 순간부터 시간이 내 편이 됩니다. 중요한 건 언제 시작하느냐인데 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승패를 가르는 건 언제 사서 언제 팔까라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수많은 연구가 증명한 사실은 얼마나 오래 시장에 머무르느냐가 장기 성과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단기간에는 오르내림이 있지만 길게 보면 세계 경제는 늘 성장했고 주식은 그 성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반영해 왔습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세요. 육십 세라도 칠십 세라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시작한 투자가 앞으로의 이십 년, 삼십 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지, 무엇에 투자해야 하는지, 그리고 육십 대 이후 투자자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분명 인생 후반 자산 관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으실 겁니다. 혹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까? 많은 분들이 육십 세에 무슨 투자를 해, 이제 늦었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 자체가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실제로 투자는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투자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주식 투자는 단기간에 사고팔아 차익을 남기는 게임이 아니라 내가 가진 자본을 경제 성장에 연결해두고 오랫동안 불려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시점은 없다는 것이죠. 역사적 데이터를 살펴보면 더욱 확신이 듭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일 년, 삼 년 단위로 보면 마이너스를 기록한 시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 이상 장기 보유한 구간에서는 모든 경우가 플러스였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흔들리지만 긴 시간으로 보면 시장은 결국 성장 방향을 따라간다는 사실이 증명된 셈입니다. 이런 패턴은 한국 시장뿐 아니라 세계 주요 시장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긴 시간을 확보하는 순간 투자 결과는 훨씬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해지는 겁니다. 또한 나는 큰 돈이 없는데 시작해도 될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는 큰 돈이 아니라 꾸준한 습관이 핵심입니다. 매달 삼십만 원 혹은 오십만 원씩만 넣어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놀라운 자산으로 성장합니다. 중요한 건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 계좌에 옮기는 자동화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습관이 쌓이면 시장의 일시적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길게 갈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째, 시간이 길수록 마이너스 위험이 줄어들고, 둘째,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이면 반드시 눈에 띄는 결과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시작해야지라는 생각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내 손에서 첫 걸음을 떼는 그 순간 투자 여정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 무엇에 투자해야 할까? 투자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뭘 사야 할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뉴스에서 자주 언급되는 특정 기업 혹은 주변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부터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지 않은 투자자가 개별 종목에 집중하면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특정 기업은 갑작스러운 악재로 주가가 폭락할 수 있고 산업 자체가 쇠퇴하면서 장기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은퇴 이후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분들께 이런 위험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분산 투자입니다. 세계 일 등 기업들과 함께 가는 전략, 바로 지수 투자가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 대형 중형 기업을 모두 담은 엠에스씨아이 에이씨더블유아이 지수나 미국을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지수들은 수많은 기업을 포함하기 때문에 한두 종목의 부진이 전체 성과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엠에스씨아이 에이씨더블유아이는 연평균 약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어떤 개인이 꾸준히 개별주로 맞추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또한 지수 투자는 세계 경제와 동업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직접 회사를 경영하지 않아도 삼성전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일 등 기업의 성과가 곧 나의 성과가 되는 구조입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직접 일해서 돈을 벌었다면 은퇴 이후에는 이런 세계적 기업들의 성장을 통해 자본이 대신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물론 지수 투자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고 일에서 이 년 사이에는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간이 길어질수록 리스크는 줄고 수익은 평균으로 수렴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투자라면 당장의 단기 수익보다 이십 년 이상 꾸준히 가져갔을 때 얻는 복리 효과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따라서 무엇에 투자할까? 라는 질문의 정답은 분명합니다. 특정 종목을 찍는 것이 아니라 세계 경제를 대표하는 넓은 지수와 글로벌 일 등 기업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투자 전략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고민을 합니다. 그럼 언제 사야 할까? 지금 들어가도 될까? 라는 불안감이죠. 사실 장기 투자에서는 타이밍보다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 수년간 투자 경험을 하면서 단순히 지수를 사서 묻어두는 것 외에 진입과 청산을 조금 더 똑똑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롱숏 시그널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단순히 지금 오를 것 같다는 감이 아니라 이엠에이 교차와 추세 강도, 지표 에이디엑스 등을 활용해 매수매도 타이밍을 자동으로 시각화해줍니다. 화면에 빨간색과 초록색 시그널이 뜨는데 초록색은 롱 매수, 빨간색은 숏 매도 신호를 뜻합니다. 복잡한 차트를 해석하지 못해도 한눈에 지금이 어떤 구간인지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물론 백 퍼센트 정답을 주는 지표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지표는 제가 직접 시장을 경험하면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다듬은 도구이고 실제로 단기 변동성을 줄이고 안정적으로 시장에 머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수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하더라도 이런 지표를 참고한다면 불필요한 고점 추격이나 저점 공포 매도를 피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롱숏 지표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달아두었습니다. 밥 한 끼 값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투자는 거창한 시작이 아니라 작은 선택 하나에서 달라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육십 대 투자자가 반드시 주의할 점. 육십 세 이후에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돈을 모으는 단계에서 돈을 꺼내 쓰는 단계로 전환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소득이 있으니 일시적인 손실이 생겨도 월급이나 사업소득으로 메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퇴 이후에는 고정소득이 줄어들고 생활비를 투자 자산에서 꺼내 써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면 원금을 회복하기 전에 자산을 인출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것을 바로 시퀀스 리스크라고 부릅니다.
은퇴 초기에 시장이 나쁘면 같은 수익률을 기록하더라도 자산이 더 빨리 고갈되는 위험이 발생하는 것이죠. 따라서 육십 대 투자자라면 단순히 좋은 기업 주식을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현금 버킷 전략입니다. 은퇴 후 이에서 삼 년치 생활비를 현금이나 초단기 채권으로 확보해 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주식시장이 일시적으로 급락해도 당장 생활비를 위해 주식을 헐값에 팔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 시장이 회복될 때까지 버틸 여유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인출률 관리입니다. 흔히 알려진 안전인출률은 연 사 퍼센트 수준인데 이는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한 데이터입니다. 한국 투자자라면 시장 환경과 환율, 세금을 고려해 삼에서 사 퍼센트 범위 안에서 유연하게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이 크게 오른 해에는 조금 더 인출하고 반대로 시장이 하락한 해에는 인출을 줄이는 식으로 탄력적으로 조정해야 자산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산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은퇴 이후 투자에서 가장 큰 적은 불확실성입니다. 개별 기업이나 특정 국가에만 집중하면 예상치 못한 사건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주식뿐 아니라 채권, 리츠, 일부 현금 자산을 함께 보유하는 것이 안정성을 높이는 길입니다. 물론 주식의 비중은 여전히 핵심이지만 은퇴 이후에는 성장과 함께 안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육십 대 이후 투자자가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는 현금 버킷, 유연한 인출률, 글로벌 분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불필요한 위험을 크게 줄이고 남은 이십에서 삼십 년을 안정적으로 투자 생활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순히 시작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오래 버틸 수 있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 소비와 투자 무엇이 다른가? 우리가 은퇴 이후 자산을 지키고 불리려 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소비와 투자 이 둘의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쓰는 순간 만족감을 얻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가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대로 투자는 당장 눈에 보이는 즐거움은 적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커지며 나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자동차입니다. 물론 생활에 꼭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단순히 편리함이나 과시를 위해 비싼 차를 구입한다면 그 순간부터 자산 가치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새 차를 몰고 나오는 순간 중고차가 되며 시간이 지날수록 감가상각은 커집니다. 운동기구, 가전제품, 각종 유행 아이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쓰지 않게 되고 중고로 팔아도 제값을 받기 어렵습니다.
이런 지출은 결국 내 자산을 줄어들게 만드는 소비입니다. 반대로 주식 같은 생산적 자산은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십여 년 전 일만 원에 살 수 있었던 주식이 지금은 십 배 이상 오른 사례는 수없이 많습니다. 물론 모든 주식이 그렇게 오르는 것은 아니지만 세계 일 등 기업이나 지수를 장기 보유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기업이 창출하는 이익과 배당이 쌓이며 자산이 커집니다. 소비재는 시간이 갈수록 낡음이 더해지지만 투자 자산은 시간이 갈수록 성장이 더해진다는 점에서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은퇴 이후 재산을 지키려면 이 차이를 몸에 새겨야 합니다. 순간적인 만족을 주는 소비를 절제하고 시간이 갈수록 불어나는 자산에 돈을 맡겨야 합니다. 물론 소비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삶의 질을 유지하고 행복을 느끼는 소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치를 줄이는 소비와 가치를 키우는 투자를 구분할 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은퇴 후 자산 관리의 핵심입니다. 결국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줄이고 가치가 오르는 것은 모아라. 이 원칙만 지켜도 노후의 재정 안정은 훨씬 탄탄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왜 늦지 않았는지, 무엇에 투자해야 하는지, 그리고 육십 대 이후 투자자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늦었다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육십 세라 해도 평균 이십에서 삼십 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기간은 복리가 충분히 작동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시작하느냐인데 답은 분명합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둘째, 투자의 본질은 세계와 동업하는 것입니다. 개별 종목을 찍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기업의 성장을 함께 나누는 겁니다. 세계 경제는 지금도 계속 커지고 있으며 그 열매는 결국 장기적으로 주식을 보유한 사람에게 돌아옵니다. 셋째, 안전장치가 있어야 오래 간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현금 버킷, 유연한 인출률, 그리고 분산 투자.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은퇴 이후의 불안정한 시장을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지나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와 투자에 대한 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소비를 줄이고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커지는 자산에 돈을 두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자산 관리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노후 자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한 타이밍이 아닙니다. 시장을 예측하는 능력도 아닙니다. 그저 작게라도 오늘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시작한 투자가 앞으로의 이십 년, 삼십 년을 지켜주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는 앞으로 이어질 투자 여정에서 새로운 지혜를 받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늦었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오늘 바로 투자라는 여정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출발선은 바로 지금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